냠냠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냠냠입니다. 1943 대표로 유명한 유튜버분들이 또 두 번째 브랜드를 만들었나봐요. 인쌩맥주라고 있는데 라페스타에 생겼어요. 한번 가볼까요? 인쌩맥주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는 지금 또 만석이라서 일단 제 번호를 적고 딴 데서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가려고요. 안으로 들어왔는데 내부 분위기가 요래요. 여기는 특별 메뉴, 튀김, 마른 안주, 탕 이렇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있어요. 특별 메뉴 같은 경우에는 소떡소떡이랑 휴게소 이런 휴게소에서 파는 느낌으로 있고, 그리고 분식이 있네요. 닭발튀김이랑 닭껍질 튀김이랑 뿌링 치즈볼 이런 게 있네요. 그리고 마른 안주가 이렇게 나오고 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장국도 있다, 탕에. 여기가 인생 맥주잖아요. 맥주가 되게 얼어서 나와요. 완전 얼어서 나와가지고 저희도 먹고 싶더라고요. 다른 테이블에서 나온 걸 보니까. 네, 이렇게 다 파네요. 끝! 기본 안주는 강냉이네요. 인생 닭볶이가 나왔습니다. 안에 길쭉한 떡이 들어있어요. 이걸 잘라서 먹으면 돼요. 여기 보니까 고기가 살짝 한번 숯불에 구운 것처럼 나오네요. 잘라줘.
이렇게 자르니까 또 양이 더 많아 보인다. 떡이 완전 많네? 이거 가격이 얼마지? 이게 9,900원이에요. 완전 가성비 갑이네. 9,900원에 이렇게 양이 엄청 많아요. 고기도 들어가 있고 떡도 엄청 많고.
일단 떡은 밀떡이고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훈제 느낌? 훈제 느낌의 고기 같아요. 닭고기가 되게 오묘하다. 닭도리탕이면서도 뭔가 떡볶이 맛도 나고 두 가지 맛이 다 나요. 닭볶음탕에다가 그냥 떡만 나온 줄 알았는데 저 둘 다 느낌이 나. 오뎅이 들어가서 그런가? 매콤하지 않고 달콤해요. 처음에 먹었을 때 좀 달달한 베이스였다가 다 먹고 나면 좀 혓바닥이 조금 살짝 매콤하다. 뭐 매운 거 못 드시면 좀 맵다라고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걸쭉하지 않고 맑은 느낌의 국물이에요. 근데 먹다 보니까 혓바닥이 진짜 매콤하긴 하다. 고기가 순살이어서 먹기는 진짜 편해요. 우와, 닭발튀김. 이게 7,900원짜리 닭발튀김이에요. 네, 닭발이 좀 조그매요. 소스가 있는데 마요네즈인가?
뭔가 갈릭일 것 같았는데 맛이 뿌링클 소스 맛이에요. 완전 색상이랑 맛이 비슷해요. 뿌링클 소스랑. 감자튀김도 있어서 먹어볼게요. 위에 시즈닝이 뿌려져 있어요. 응? 시즈닝이 저희가 아는 그런 양파? 치즈 이런 시즈닝이 아니에요. 살짝 그 고구마 맛이 나요. 그치? 오사츠 맞아. 오사츠 맛이에요. 되게 신기하다. 이 시즈닝이 고구마 맛이 나서 오사츠 과자 그 맛이 나요. 너무 신기하다. 처음 먹어봐 이런 시즈닝을. 닭볶이에다가 이렇게 적셔서 한번 먹어볼게요. 튀김은 바삭하고 닭발 자체는 되게 쫄깃쫄깃해요. 근데 살짝 특유의 냄새는 나요. 완전 닭볶이랑 찰떡궁합. 근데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니까 우선 여기는 전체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뭐 휴게소에 파는 소떡소떡 알감자 막 이런 특별 메뉴도 있고 저희가 먹은 것도 좀 다른 데서 안 파는 거 위주로 먹어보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맛도 괜찮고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닭발튀김도 나오는 소스나 감자튀김 위에 올라가는 시즈닝이나 다 특이해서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살얼음 생맥주예요. 완전 겉에가 완전 대박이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요즘에 살얼음 생맥주가 유행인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시원해. 진짜 시원해요. 여기는 물을 다 먹으면 물을 바로 가져다 주세요. 완전 센스가 진짜 좋아요. 저희가 갑분싸도 시켰어요. 갑분싸. 조그만 붕어빵들 6개랑 아이스크림이랑 호떡도 이렇게 나오네요. 꿀도 뿌려져 있는 것 같아요. 친구가 호떡을 잘라줬어요. 아이스크림이랑 호떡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진짜 달달과 달달구리의 만남. 따뜻함과 차가움의 만남. 이게 6,900원이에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괜찮아요. 가성비 술집 갑분싸가 붕어빵에다가 아이스크림 있어서 그래서 갑분싸인가 봐요. 이 조그만 거 속에 이렇게 팥이 들어가 있어요. 이래서 갑분싸구나.
여기 안에 빵과 팥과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이 조합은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에요. 디저트로 너무 잘 시켰어. 여기는 1차, 2차, 3차를 여기서 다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튀김은 기름을 많이 머금긴 해가지고 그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지금 여기 인생 맥주가 가오픈이란 말이에요. 문 앞에도 적혀 있는데 부족할 수도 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만족스럽게 먹었어요. 일단 가격이 저렴하니까. 사실 가격이 비싸면 맛없으면 용서가 안 돼. 여기는 친구들이랑 와서 부담스럽지 않게 주문을 하나, 두 개씩 하면서 마지막 디저트까지 있고 심지어 해장국도 있잖아요. 그냥 여기서 다 하라는 거예요. 오늘 먹방 끝!
대전 승민님 10개로 1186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뭐야, 브이로그 찍어요?
네. <laughs> 저희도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뭐 어떻게 찍어야 돼요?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태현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인생 맥주입니다. 아, 예.
아, 네. 맛집 페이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여기가 또 맛집인 것도 어떻게 하시고 또 찾아와가지고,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저 유튜버는 아니고 맛집 페이지 하고 있어서 <laughs> 유튜브도 해요.
유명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잘 근데 이걸 처음 잘 안 해서
안녕하세요.
어떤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제가 알아서 드립 칠게요, 그러면.
유튜브에 올라갈 거거든요.
네.
저 김승배.
안녕하세요, 최혜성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승배예요.
와, 일산냠냠 TV.
인생맥주 대표 김승배.
일산냠냠 TV.
일산냠냠 TV.
네, 좋아요, 구독.
네. 네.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냠냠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와, 감사합니다.
오늘 뭐예요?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아무도 몰라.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내가 얘기하게. 아니 여러분, 일단 오늘 뭐 할 거냐면요.
깔끔하게 이제 1일 매니저. 네, 1일 매니저.
1일 매니저.
정부의 끼고 있네요.